오늘 본문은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삼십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 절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하나님을 대면했다는 말은 하나님을 만났다는 말이죠. 여러분, 어떤 면에서 기독교는 만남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신앙생활은 결국 하나님과의 만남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떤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확실한 만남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아야 합니다. 그래야 참된 신앙인으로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 교회의 위기를 다변화되는 사회 속에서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바를 다섯 가지로 요약하면, 첫째, 오늘날 사회와 문화는 다양성 속에서의 통합과 연결을 추구하는 반면 기독교는 너무 배타적이고 편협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안 맞는다는 거죠. 둘째, 우리 사회는 세계화 속에서 공동체에 대한 의무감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요즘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국가가 혹은 기업이 또는 직장이 내 삶과 인생을 전적으로 책임져 주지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평생 직장이라는 것도 없고 우리나라에 대한 자긍심 같은 것도 많이 희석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생존을 위해서라면 얼마든지 이것들을 바꿀 수 있고 내려놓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말해 먹고 사는 문제만 책임져 준다면 이민도 갈 수 있고 또 더 좋은 조건이라면 직장도 쉽게 옮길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건 이러한 생각이 교회에도 공히 적용되는 겁니다. 즉, 내 교회라는 개념이 이제는 사라져버려서 내 기준, 내 생각과 부합하지 않으면 언제든 교회도 옮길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셋째, 세상에는 즐길 것들이 너무 많아졌는데 반면 교회는 너무 고리타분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당장 밖에만 나가보면 오늘날 세상이 추구하고 즐기는 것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술, 담배, 게임, 샤머니즘, 돈, 주식, 스포츠, 섹스 등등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신앙적인 면에서 봤을 때에는 거리끼는 것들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다들 열광하고 즐기는 것들이 교회만 가면 당최 정죄를 당하는 거죠. 그러니 누가 교회에 가고 싶겠습니까? 그렇다고 교회가 재미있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를 가면 스트레스를 더 받고 오는 성도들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대화가 통하지 않고 상식이 통하지 않는 곳이 교회가 되고 있습니다. 넷째, 다원주의와 불가지론이 만연하고 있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포용주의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누구의 종교가 옳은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의 생각을 인정해 줘야 된다는 거죠. 문제는 이러한 생각들이 이단에게도 강력한 기반을 제공하고 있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더 편협하고 더 고지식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아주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는 겁니다. 다섯째, cocooning 성도와 downshift 신앙입니다. cocooning이란 말은 간단히 말하면 신앙생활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는 겁니다. 편하게 하고 싶다는 거죠. 또 downshift란 말은 숨차고 정신없는 인생을 거부하고 인생을 좀 더 여유 있게 즐기고 싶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이 어디 그렇습니까? 신앙생활은 헌신, 충성, 인내, 십자가, 희생 이런 말로 대표가 되는데, 그러니 오늘날 사람들의 사고와는 정면으로 배치되는 겁니다. 요컨대 이러한 사회적 요인들이 오늘날 교회의 쇠퇴를 가속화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의문을 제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위에서 열거한 이런 무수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에 상관없이 지금도 교회를 다니면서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헌신하며 희생하고 충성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기실 오늘 여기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겠죠. 곧 교회를 다니지 못하게 하는 수많은 이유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우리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기에 다른 여타 이유를 막론하고 우리는 하나님께만 최선을 다하며 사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오늘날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이유도 간단합니다. 다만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죠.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겁니다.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왔다가 왜 중도에 그만두는 일이 생깁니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이죠. 제 고향 친구 가운데도 지금은 교회를 그만둔 친구가 있습니다. 학생 때는 연합회 회장도 하고 심지어 신학교까지 갈 생각을 했던 친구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교회를 전혀 나가지 않습니다. 교회 좀 나가라고 이야기하면 가긴 가야 되는데 하면서도 얼마나 방탕한 삶을 사는지 모릅니다. 도대체 이 친구가 왜 교회를 안 나갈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친구의 문제는 교회는 나갔지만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우리 주변을 보면 그런 사람들 많죠. 친구 따라 교회 가고, 남편 따라 교회 가고, 부모 따라 교회를 갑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 삶 속에, 그들의 생각 속에 있는 하나님도 친구의 하나님, 남편의 하나님, 부모의 하나님이었지 내 하나님은 아니었던 겁니다. 에스겔서 십사 장 이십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거기 있을지라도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들은 자녀도 건지지 못하고 자기의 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더라. 무슨 말입니까? 당대의 의인이라고 하는 노아나 다니엘이나 욥도 자기 고백 가지고 자기 생명만 건진다는 거죠. 그들의 믿음 가지고 그들의 부인이 혹은 자녀가 그들의 부모가 구원받는 건 아니라는 말입니다. 즉, 내가 고백하는 나의 하나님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내가 만나야 되는 겁니다. 우리 집이 우리 부모가 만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만나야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오늘 본문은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던 도상에서 벌어진 사건입니다. 성경을 보면 야곱이 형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빼앗고 도망치던 때에 베델에서 꿈을 꾼 이야기가 나옵니다.
꿈에 사닥다리가 보이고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 사닥다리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더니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나는 여호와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도망치던 그때로부터 이미 야곱이 이 땅으로 돌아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야곱도 거기서 돌기둥을 세우고 그곳으로 다시 올 것을 약속하죠. 그런데 그 약속이 무색하게도 이십여 년의 세월이 지납니다. 아마 야곱의 마음속에서 하나님과의 약속은 이미 퇴색해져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꿈에 말씀하시죠. 그게 창세기 삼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즉 하나님과 만났을 때 했던 약속을 이제 지키라는 겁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는 약속을 이제 실행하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듯이 야곱에게 있어서 고향은 애증의 장소였습니다. 너무나도 돌아가고 싶지만 돌아갈 수 없는 곳, 나를 가장 사랑해주는 어머니가 있는 곳이지만 또한 나를 가장 미워하는 형이 살고 있는 곳, 그곳이 고향이었습니다. 비록 쫓기듯 떠나왔지만 아마 그도 언젠가는 돌아갈 것이라고 생각했겠죠. 어쩌면 보란듯이 성공해서 계산장군처럼 당차게 돌아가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선뜻 돌아가기에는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계획과는 다른 상황들이 계속 펼쳐지면서 그저 현실에 당면한 문제들과 치열하게 싸워야만 했죠. 그러다 보니 이십여 년의 시간이 훌쩍 지나버린 겁니다. 그 사이 가장 사랑했던 어머니는 끝내 다시 얼굴 한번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버리고 맙니다. 그러니 냉철하게 생각해보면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갈 이유는 없었습니다. 이미 그는 하란에서 터를 잡고 살면서 대가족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가축과 종들은 셀 수 없이 많았고 그가 가진 재물은 누구도 비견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더욱 중요한 사실은 앞서 말한 것처럼 고향에 있던 부모님은 이미 돌아가시고 없었다는 거죠.
남아있는 이라고는 자기를 죽이려고 이십 년 동안 복수의 칼날을 갈아온 형뿐이었습니다. 그러니 무엇이 아쉽다고 고향으로 돌아간단 말입니까? 어떤 치욕과 수모를 겪을지 모르는데 왜 거기로 다시 간단 말입니까? 하지만 야곱은 다시 돌아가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이유는 하나였죠. 하나님이 거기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야곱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고향으로 떠난 거죠. 비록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는 안주하기보다는 오히려 떠나는 불확실성실 속에 몸을 맡겼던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결단, 이런 행동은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으면 불가능하죠. 내 모든 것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 벌어질지도 모르는데 누가 그렇게 한단 말입니까? 여러분 같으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엄밀히 보면 환경은 그대로였습니다. 상황도 그대로였습니다. 에서가 이십 년 전에 품었던 앙금을 아직도 풀지 않고 있었고 오히려 분기탱천해서 사백 명의 군사를 데리고 쫓아오고 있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돌아가라고 하셔서 야곱이 돌아가기는 했지만 달라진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아무것도, 상황은 바뀐 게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사실 한 가지는 야곱이 과거의 그가 아니었다는 거죠. 아무것도 달라진 게 없는 것처럼 보였지만 야곱이 달라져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알듯 과거의 야곱은 위기가 생겼을 때에 얕은 술수와 잔꾀로 그 위기를 모면하려고만 했던 수단꾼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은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풀기로 작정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씨름을 하지요. 그 내용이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씨름하던 중에 하나님의 사자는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부러뜨립니다. 옛 성경에서는 환도뼈라고 했고 현대의학에서는 대퇴경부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되니 야곱은 더 이상 걷지도 못하고 서 있는 것조차 어렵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걷지도 못하고 서 있지도 못하는데 씨름이 웬 말입니까? 그런데 야곱은 끝까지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늘어집니다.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가게 하지 않겠다고 하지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사자가 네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습니다. 야곱입니다 했더니 다시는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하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첫째는 우리도 환도뼈가 부러지는 경험이 있어야 끝까지 하나님만 붙들게 된다는 거죠. 사실 야곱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서 얍복 강가까지 왔지만 에서 앞에 가기를 망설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에서에게 먼저 가축대를 보내고, 즉 선물을 보내고, 종들도 보내고, 다음은 아내를 보내고 아이들도 보내고 다 보내놓고서 결국 혼자 남아 있게 됩니다. 아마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홀로 도망칠 궁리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만 환도뼈가 부러지게 되죠. 그렇게 되니 더 이상 도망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살든지 죽든지 거기서 끝장을 봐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그러니 하나님의 사자를 붙들고 늘어지는 겁니다. 더 이상 아무런 대책을 세울 수 없기 때문에 이것만이 방법이라고 매달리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붙들긴 하지만 다른 대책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여차하면 차선책을 강구하는 겁니다. 더 이상 아무런 방법이 없어야만 하나님을 붙드는 거죠. 그러니 결국 환도뼈가 부러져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정말 하나님 앞에 간절해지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내 인생의 답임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둘째로 우리가 이기는 비결은 하나님 앞에 손들고 나아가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의 사자와 야곱의 씨름의 승자가 누구였냐면 하나님의 사자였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지고 항복하게 된 이는 야곱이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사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이겼다는 겁니다. 아니, 분명히 하나님의 사자가 이기고 야곱이 항복을 했는데 네가 이겼다는 겁니다.
이 말인즉슨 내가 하나님 앞에 손들고 항복하는 바로 그것이 내가 이기는 길이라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고집으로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는 사람은 오히려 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가 앞서가고 내 고집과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이기려고 하는 사람은 실상 인생에서 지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늘 두 손 들고 항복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은 이긴 사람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야곱이 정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드는 사람이 되었더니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져주시는 거죠. 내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말은 내가 너에게 져주겠다 하는 말로 해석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이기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진리를 깨닫지 못해서 신앙생활 실패하며 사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이기면 내가 승리하는 것 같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히려 손 들고 항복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삼십 절 우리 다시 보겠습니다. 삼십 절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할렐루야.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고 보니 문제가 이미 해결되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야곱이 그것을 고백하는 거죠. 아직 상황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에서가 군사를 데리고 오는 그 상황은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변한 것이 있습니다. 야곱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두렵고 걱정이 되고 고민이 되었던 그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오늘 본문이 고백하듯이 내 생명이 보존되었습니다. 그런 마음이 생긴 거죠. 곧 화평과 안위의 마음이 생긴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면 먼저 우리의 마음이 바뀌게 되죠. 상황과 환경은 그대로이지만 내 마음의 자세가 변합니다. 그런데 이게 가장 놀라운 변화입니다. 사람의 마음이 변한다는 건 가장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을 만나면 가장 먼저 일어나는 변화가 내 마음의 변화인 거예요.
그렇습니다. 문제는 환경이 아닙니다. 상황이 아닙니다. 문제는 바로 나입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임을 고백할 때에 비로소 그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평강과 기쁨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 인생의 승리자가 되려고 스스로 발버둥 치면 결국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는 거죠. 바라기는 여러분도 하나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시는 참된 기쁨을 누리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